안녕하세요. 강원진로교육원 여가 운송마을에 위치한 강원 토탈 뷰티샵에 오신 아티스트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강원 토탈 뷰티숍에서는 의뢰인의 웨딩 화보를 위해 고객에게 꼭 맞는 스타일링을 준비 중인데요. 그럼 먼저 여러분과 웨딩 화보 스타일링을 만들어 보기 전에 토탈 뷰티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요즘에는 연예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고객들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만의 스타일로 아름다워지기를 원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이러한 추세에 발맞춰서 탄생한 곳이 바로 토탈 뷰티샵이에요. 이곳에서는 헤어 디자이너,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네일 아티스트 등이 한자리에 모여서 고객에게 맞는 스타일링 컨셉을 정한 후 각 분야 전문가별로 미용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는 누구나 토탈 뷰티샵에 오면 개성 있는 나만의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가 있겠죠? 고객의 아름다움을 위해 메이크업 아티스트, 헤어 디자이너, 그리고 네일 아티스트가 모여 컨셉 회의를 시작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듣고 그 스타일링을 어떻게 고객의 얼굴형과 몸매에 맞게 연출할 것인지 최종 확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때 헤어 디자이너는 스타일링 컨셉에 맞게 머리 모양을 연출하게 되는데요. 펌, 커트, 그리고 염색, 업스타일, 머리 닦기 등의 헤어스타일링을 연출해 헤어를 완성하게 됩니다. 자, 이제 메이크업을 함께 해볼까요? 메이크업은 기초 화장 후에 하는 색조 화장을 말하게 되는데요. 먼저 눈썹을 그리는 아이브로우, 눈꺼풀에 화장을 하는 아이섀도우, 그리고 볼 부분에 컬러를 주어서 입체감을 표현하는 블러셔, 입술에 색을 칠하는 립 연출을 통해 얼굴 이미지를 완성해 가게 됩니다. 이제 토탈 뷰티의 완성인 네일 아트가 남았네요. 이 네일 아트는 손톱, 발톱을 정리한 후에 모양이나 그림을 넣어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전문 분야인데요. 손발톱에 점을 찍어 포인트를 주는 도트, 그리고 네일 끝부분을 칠하는 프렌치, 점점 연하거나 진해지게 하는 그라데이션을 통해 매력적인 네일 스타일링을 완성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각자 역할에 맞게 웨딩 화보 연출에 함께 들어가 볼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타일리시하게 매력 넘치는 토탈 뷰티의 세계로 지금 들어가 보시죠.